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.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, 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여기는 중국 산동성 칭다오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로운 코너죠. 믿음 충전소라는 새로운 코너입니다. 주위에 보면은 참 교회가, 한국에는 교회가 굉장히 많잖아요. 무슨 교회, 무슨 교회, 무슨 교회. 자, 그런데 제 별명이 어렸을 때는 이제 뭐 리가대돌이었고, 그 다음에 뭐 연구대상, 뭐 하여튼 등등 이런 좀 범상치 않은 특이한 그런 별명을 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, 이 교회 이름을 딱 봤을 때 뭐 은혜가 넘치는 교회, 뭐 기쁨의 교회, 뭐 사랑과 뭐 사랑의 교회, 사랑이 충만한 교회, 뭐 하여튼 등등등 교회 이름이 되게 많잖아요. 그런데 어떤 교회 이름을 제가 딱 생각을 하면서, 사실 그런 교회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 이름을 가진 교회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이 교회 너무 좋은데? 이런 그 마음을 가졌어요. 근데 그 교회 이름은 제가 마지막에 좀 말씀을 드릴 거고, 사람이 잘 안 변해요. 잘 변하시나요? 잘 안 변해요. 근데 사람이 언제 변하냐면요, 애절하고 절실하고 간절할 때 변해요. 애절하고 절실하고 간절할 때. 배고파 보세요. 아, 배고파. 아, 뭐 먹고 없어. 그리고 밥 먹고 나면은, 바뀌잖아요, 사람이. 또, 응? 화장실. 아, 너무 급해. 막, 아, 저 화장실 좀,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저 화장실 좀 쓸게요. 그리고 또 화장실 갔다 와보세요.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르다고. 이 사람이 애절하고 절실하고 간절할 때 사람이 변해요. 바뀌어요. 그런데 이거는 일시적인 바뀜이에요. 일시적인 바뀜. 자, 그런데 사람이 언제 진짜 바뀌냐면 감동을 받았을 때, 더 나아가서 은혜를 받았을 때. 은혜를 받으면요, 그 변화는 아주 오래 가요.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 일시적인 변화보다 더 오래 가게 돼 있어요.
자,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을 딱 느꼈을 때, 아, 이제부터 내가 교회를 좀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교회를 어디를 가야 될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. 근데 그래서 교회를 막 이렇게 찾잖아요. 교회를 찾는데 뭐 이런 교회도 있고 저런 교회도 있고 다 있는데, 저는 이런 교회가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게 뭐냐면, 좀 엉뚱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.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내가 이제 어떤 교회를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, 아, 그럼 주위에 가까운 교회를 한번 좀 찾아보자, 이런 생각이 들고, 야, 가까운 교회 나가봐 한번, 응? 멀리 가지 말고 가까운 교회를 가야 그래도 새벽 예배도, 응? 다닐 수 있고 편해. 가까운데. 그러면 교회 이름을 가까운 교회라고 교회 이름을 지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. 우리가 교회를 가면은 거기에서 말씀으로 충전을 받고 찬양으로 또 기분이 업되고, 여러 가지 우리가 새로운 믿음의 충전을 얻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늘 교회와 가까이 있는 것이 우리가 신앙적으로 굉장히 건강한 거고, 늘 하나님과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그래서 그 가까울수록 좋은 게 있잖아요. 뭐 도서관도 가까우면 좋을수록 좋고, 또 학교도 가까우면 좋을수록 좋고, 가까우면 사는 데 있어서 가까우면 좋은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교회만큼 좋은 게 있을까? <laughs> 그래서 교회 이름을 가까운 교회, 늘 가까이, 응? 가까이 해라, 가까이 하자라는 마음에 교회 이름을 가까운 교회, 이렇게 교회 이름을 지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믿음의 충전소 첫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또 다음 시간 그 믿음의 충전소 시간에 더 새로운 믿음으로 여러분들을 충전시켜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